안녕하십니까. 예, 홍한상 작가입니다. 그 지난 시간에 그 음식 얘기를 하나 올렸더니 에, 디오제트이엔, 예, 더즌, 예, 더즌이라는 분이 음식 얘기가 재밌다고 자주 올려달라고 해서 예, 오늘 뭐 일요일 저녁인데 예, 시간이 좀 되기 때문에 음식 얘기 하나 하겠습니다. 예, 북해도의 초입에 예, 하코다테라는 데가 있죠. 예, 그 하코다테의 모토마치라는 데가 있습니다. 모토마치라는 말은 예, 그 동네에서는 사람이 제일 먼저 <clears throat> 살았던 곳, 이런 걸 보고 우리가 모토마치라고 합니다. 이제 그 이유는 이게 지금 제가 예, 일본의 그 여행 사이트에서 가져온 건데, 제가 여기 가서 사진을 찍긴 찍었는데 사진이 어느 구석에 들어간지 알 수가 없어요. 뭐 일본 가서 찍은 사진만 한 십만 장 되니까 뭐 정리를 제대로 못하면 찾지 못하겠더라고. 그래서 여기 지금 이게 바로 모토마치로 올라가는 언덕길입니다. 예, 전에 그 테레비 일본 프로 심야식당에 떠돌이 무사가 나, 저, 사, 예, 악사가 나오는데 그 악사가 이 모토마치 풍경을 그리워하는 그런 예, 대사가 나오거든요. 예, 저도 그 대사를 들으면서 아, 정말 그립겠다. 이 풍경이. 바로 이 풍경을 얘기하는 거지. 언덕길을 쭉 올라오는. 이게 좀 하코다테 항구입니다. 예, 그래서 이 항구가 예, 낮에도 뭐 멋있지만은 예, 밤에 보면 아주 더 멋있다고 합니다. 밤에 야경을 또 하나 찾았어요. 예, 이것도 제가 찍은 건 아닙니다. 이것도 뭐 여행 사이트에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밤에 야경이 뭐 백만 불 야경이라고 자기네들 이렇게 얘기합니다. 자, 제가 이 하코다테를 처음 간 건 아마 구십삼 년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. 예, 그 이후에도 좀 갔는데요. 예, 제가 간 거는 바로 이제 이 건물을 보기 위해서 간 거죠. 이 건물을 좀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러시아 정교회입니다. 예, 러시아 정교 아시죠? 예, 뭐 카톨릭의 일종인데 러시아 정교는 좀 틀리잖아요. 예, 바로 이 러시아 정교가 하코다테에 들어온 거는 천팔백육십일 년입니다. 예, 여기 이 정교의 성당을 지은 사람은 예, 밑에 이제 나올 텐데 니콜라이 주교라는 사람입니다. 예, 러시아 사람이죠. 예, 이 사람이 이제 예, 러시아에서 와가지고 제일 먼저 이 하코다테에 러시아 정교를 만들었습니다. 왜 이 사람을 내가 그 알고 싶어서 여기 갔냐면 김옥균, 예, 구한말에 갑신정변을 일으켰던 김옥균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예, 제가 그 이 니콜라이 주교, 나중에 주교가 됐는데 주교하고 예, 김옥균하고 도대체 어떤 관계였는가 그걸 알기 위해서 가-, 사실은 간 겁니다. 예, 가서 여기 저 신부님을 만나가지고 그때는 일본말도 잘 못할 때라 뭐 일본말 반, 영어 반, 뭐 한국어 반, 뭐 이렇게 하고 뭐 섞어서 뭐 떠들었는데 예, 그 결국은 이제 거기서 뭐 책 한 권 사갖고 그 자기네 역사를 정리한 책이 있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사고 왔는데, 예, 가서 이제 쭉 그 성당을 보고 나서 이제 네, 걸어 내려왔습니다. 에, 김옥균과 이 니콜라이 주교 얘기는 좀 길지만 간단하게 얘기하면, 에, 니콜라이 주교가 김옥균이 그 죽음을 제공한 사람이나 다름없습니다. 그러니까 천팔백구십사 년 상하이 동화양행에서 김옥균이 죽게 되는데, 그 일본 정부는 이 니콜라이 주교라는 이 사람을 좋아하지 않았어요. 왜냐하면 러시아의 종교를 퍼뜨린다는 사실 자체도 싫었고, 또 이 사람이 사실은 그 러시아의 마지막 황제였던 니콜라이 이 세 황제하고 굉장히 깊은 관계가 있었습니다. 예, 그래서 에, 러시아는 그 부동항, 즉 얼지 않는 항구를 확보하기 위해서 에, 조선의 원산을 조차하고 싶어, 빼, 뺏으려고 했죠. 그걸 뭐 역사 용어로는 조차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. 에, 그러한 것 때문에 니콜라이 주교가 김옥균을 여러 차례 만났습니다. 만났는데 당시 일본 정부는 에, 그 스파이들이 이런 요주 인물들, 뭐 김옥균이라든지 니콜라이 주교, 니콜라이 주교 사진 보여드리겠습니다. 바로 이 사람입니다. 이런 그 니콜라이 주교 같은 이런 사람들을 항상 그 밀정들이 따라다닙니다. 예, 그래서 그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고 그 감시한 내용을 그 정부의 예, 관방장관한테 보고를 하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보고서 이름을 조대장이라고 합니다. 그 조대장은 총리만 볼 수 있어요. 총리만. 일반 사람 볼 수 없습니다. 그 기록에 에, 니콜라이 주교와 김옥균이가 자주 만난다는 첩보가 올라가서 에, 결국은 그 목적이 에, 러시아가 원산을 조차해서 부동항, 즉 블라디보스토크 함대가 남진할 수 있는 통로를 만들기 위해서 그 지금 서로 조율을 하고 있고, 김옥균으로 하여금 천칠백만 원이라는 거금을 그 김옥균을 지원을 해서 에, 김옥균이 이 친로 쿠데타, 그래서 친로 정부를 수립할 수 있도록 이 니콜라이 주교가 에, 말하자면 부탁을 하는 거죠. 김옥균은 다 거절했습니다. 사실은 거절했는데 일본 정부가 지금 러시아하고 일, 이 조선하고 힘을 합쳐서 이게 친로 국가가 되면 입술이 없으면 이가 시리다. 예, 그런 것 때문에 결국 이제 그 방해를 하기 위해서 김옥균을 상하이 동화양행으로 유인해갖고 이제 예, 죽여버린 거죠, 사실은. 그러니까 이제 이 양반은 신부님이시긴 한데 조금 그, 그 대목에 대해서는 좀 그 러시아 정부의 입장을 대변해서 한 좀 거, 좀 문제가 있는 거죠. 뭐 신부님 자체는 뭐 나쁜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러시아의 국가 이익 때문에 아마 그랬을 겁니다.
자, 뭐 이런 내용을 이제 그 여기 현지에서 신부님한테, 신부님은 이제 그런 내용을 얘기하지 않았어요, 사실은. 예. 왜냐하면 뭐 그 여기 있던 신부는 이제 일본 사람이던데, 에, 별로 그런 얘기가 이제 도움이 안 될 것 같으니까 안 했지만은 여러 관계 기록들에서 그거 다 확인된 겁니다. 자, 예, 그래서 제가 이제 찝찝해서 여기 간 건데, 어쨌든 뭐 대충 이제 개요는 이제 파악했고, 그 책도 내가 저 그 호텔방에 돌아와서 그 일본말은 뭐 잘하진 못했어도 그 한문이 많기 때문에 대충 내용은 다 이제 파악을 했습니다. 예, 그래서 이제 그 내려오는 길에 좀 뭐 뭐랄까 이 힘이 없는 조선이라는 나라가 참 그, 에, 어려웠다. 여러 가지 이제 그런 뭐 아주 착잡한 감정이 들었고, 예, 나중에 이제 이 니콜라이 주교가, 예, 동경으로 가서 동경의 간다 쪽에, 에, 치요다쿠에 있는 간다라는 데가 있습니다. 그 간다에 유지마라는 데가 있는데, 유지마에 이제 똑같은 성당 하나 또 세웠죠. 에, 그쪽 가서 이제, 에, 신자들을 많이 확보를 하게 됩니다. 에, 그래서 이제 조-, 종합적으로 결국 그런 내용을 알게 돼서 이제 파악을 해갖고 이제 눈길을 걸어서 이렇게 내려왔습니다. 에, 하코다테 모토마치로 내려가는 이제 눈길입니다. 에, 눈길인데, 에, 씁쓸하게 이게 내려오다 보니까 풍경이 이렇습니다. 그 모토마치 풍경은 좋아요. 예. 그래서 이제 내려오다 보니까 요런 가게가 하나 있더라고. 근데 이 가게 풍경이 일본적이면서도 왠지 좀 유럽적인 풍경이에요. 그래서 좀 뭐 하는 데인가 그러고 가봤더니 소세지하고 햄을 파는 가게더라고. 그래서 그냥 뭐 또 밥 먹을 때도 됐고 했으니까 이 가게에 들어가서 이 동네에서 파는 소세지하고 햄은 도대체 어떤 맛인가 아, 그러고 한번 들어갔습니다. 진열장이 아주 단정하고, 실내에서 먹을 수 있게 이렇게 또 깔끔하게 아주 테이블도 돼 있고, 그래서 이제 여기서 소세지를 뭘 먹을까 이제 찾아서 이걸 맞죠? 커피 한 잔에다가 여기 이제 이거는 뭐 베이컨이죠. 그다음에 이제 이게 뭐 소세지인데 이렇게 세트를 해갖고 그때는 팔백 엔인가 천 엔인가 받았어요. 그래서 이걸 맛을 봤는데 그 가게 이름이 칼레이몬 소세지 가게예요. 어, 그래서 칼레이몬이란 뭐 이 서양 사람 이름이니까 거기에 이 층을 갔더니, 예, 제가 앉아 있는데 바로 그, 그 옆에 그 관계되는 기록들이 쫙 써 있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쭉 읽어보니까 요게 지금 그 햄인, 네, 소세지인데, 요 차조기 잎, 예, 차조기 잎이라는 말이 있죠. 예, 일본에서 그 일식집 가면 그 회 옆에 깻잎 같은 그 그걸 이렇게 놔주잖아요. 예, 그게 차조기 잎입니다. 우리나라 말로, 일본 말로 아오시소라고 그러죠. 아오시소. 예, 깻잎 같은 그거에다 일본 회를 싸 먹으면 좀 맛있잖아요. 우리는 깻잎에 싸 먹지만 일본 사람들은 차조기 잎으로 그 생선회를 싸 먹으니까. 그러니까 이 소세지가 약간 느끼한데 차조기 잎을 넣어서 소세지를 만들었더니 아주 깔끔하고 맛이 담백합니다. 그러니까 그런 게 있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이제 여기서 제가 이제 그때 먹으면서 기념사진으로 하나 찍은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도대체 누군데, 칼 레이먼 누군데 여기서 소세지 가게를 열게 됐나? 그리고 이제 거기에 이 층 전시관에 있는 기록들을 쭉 보니까 이 사람은 천팔백구십사 년 오스트리아 출생이더라고요. 오스트리아. 예, 지금은 이 사람 고향이 뭐 예, 체코슬로바키아로 이제 바뀌었다는데, 오스트리아에서 그 햄 마이스터 과정까지 한 정통으로 그 이 햄을 만드는 기술자였습니다. 그래서 이 사람이 예, 거기서 공부를 배우고 난 다음에 아마 미국에 가서 취직을 하려고 했던 모양이에요. 그래서 미국을 갔어요. 갔는데 미국에서 뭔가 좀 안 맞았나 봐요. 그래서 자기 고국으로는 고국, 고향 땅인 이제 오스트리아로 가려고 하다가 에, 어떻게 뭐 일본 얘기를 듣고 일본으로 이제 여행을 오게 됩니다. 그래서 일본에 왔는데 에, 북해도는 이제 항구 도시니까요. 에, 과거 그 미국이 그 페리 제독이 그 천팔백오십사 년에 일미 미일 화친조약에 의해서 다섯 개 항구 개방을 이제 페리가 요구하거든요. 그때 개방했던 항구가 북해도의 하코다테였습니다. 그러니까 미국 쪽에서는 하코다테 쪽으로 운항하는 배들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 배가 하코다테를 거쳐서 거기에서 물을 보충하고 석탄을 보충한 다음에 동경으로 내려오게 되면, 그래서 그 항로를 따라서 이 사람이 이제 하코다테에 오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하코다테에 왔는데 이 사람이 젊었을 때 이제 온 거죠. 젊었을 때 모습이 어딨나. 그걸 좀 찾으려면 정신머리가 없어가지고. 아, 자, 이게 지금, 요게 지금 젊었을 때의 그 사-, 이 칼레이몬입니다. 그래서 이제 천구백이십일 년경에 하코다테에 왔대요. 와서 구경을 하는데 그 일본 사람들하고 얘기를 했더니 일본의 거기 동양캔이라는 회사가 여기, 여기서 아마 이 소세지나 에, 햄 같은 걸 만들었나 봐요. 에, 그리고 이 회사에서 그 캔에 넣어가지고 그걸 아마 판매를 한 모양인데, 이 사람이 그 마이스터 과정을 거친 그 기술자라는 걸 듣고, 예, 이 사람을 스카우트했습니다. 예, 그래서 이 하코다테 공장에서 일을 했어요. 이 년 동안. 예, 이 년 있다가 이제 오스트리아를 가게 됐는데, 에, 그 이 년 있는 동안에 이 가스다 고우라고 하는 이 여자, 이 여자를 우연히 알게 된 겁니다. 알게 됐는데 뭐 결혼까지는 생각을 하지 않았대요, 이 사람이. 예, 그리고 이제 좀 뭐 새기다가 고향이 이제 오스트리아로 갔는데 이 여자의 얼굴이 눈앞에 뱅뱅뱅 돌아가지고 다시 일본에 오게 됩니다. 와가지고 일본에 오고 얼마 있다 이 여자가 결혼했죠. 그러니까 이 여자는 이제 가스다 료칸이라고, 바로 이 료칸인데 이 료칸이 굉장히 크네요. 보니까 이 집의 딸입니다. 예, 여기 뭐 간판랑이라고, 음, 딸이에요. 그래서 이제 결혼을 해서, 예, 결혼을 했으니까 고향으로 오스트리아로 갈 것인가 아니면 살 것인가 했는데 아마 여자한테 진 모양이에요. 예, 그래서 이 하코다테에 이제 사는데 자기가 여기서 뭐 생계를 유지한 방법은 뭐냐? 바로 이 소시지 가게를, 소시지 가게하고 공장을 차리는 거죠. 예, 그래서 지금 요 하코다테 모토마치, 바로 러시아 정교회 교회당에서 내려오면 뭐 한, 한 이백 미터, 삼백 미터 정도 내려오면 있는 이 가게입니다. 그래서 이 가게를 차려가지고 그때부터 여기서 이제 햄하고 소시지를 만들어 팔, 팔았죠. 그 맛은 아주 뛰어났어요. 예. 정말로 그 수제 맛이 나더라고. 그래서 이 가게가 장사가 좀 제법 되는 것 같아요. 하코다테 사실 인구도 몇만 안 되고 그 소득도 별로 높지 않기 때문에 좀 어렵지 않겠냐는 생각을 했는데, 예, 보니까 이제 일본 전국에 택배도 하고, 음, 그 또 관광 온 손님들도 또 여기 와서 워낙 그 유명한 가게니까 먹기도 하고 사고 가기도 하고, 그래서 이제 아마 이 집이 좀, 예, 유명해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그 이 사람이 여기 그 전시관 안에 쓴 거를 제가 쭉 읽고 사진을 다 찍-, 찍었는데, 에, 여기 이제, 에, 햄이죠. 이 사람의 그 철학을 여기 써놨더라고요. 어, 자기가 이 햄과 소세지를 만드는 철학. 첫째, 자연 본래의 맛을 살려야 된다. 두 번째, 어머니가 자식을 위해서 음식을 준비하는 것처럼 정성을 다해서 만들어야 된다. 뭐 이거는 그 셰프로서는 뭐 당연히 그런. 그 다음에 나의 햄이나 소세지는 고기의 세포를 일시적으로 잠들게 하고 그 잠든 세포로 소세지를 만들어서 그게 위에 들어가면은 그 세포가 다시 살아나고 병도 치료되는 힘이 나온다. 이런 말을 거기 써놨더라고요. 그리고 네 번째는 예, 어떠한 인공 첨가물, 뭐 방부제 같은 걸 일체 사용하지 않는다 라는 게 이 사람의 철학이었더라고요. 근데 어쨌든 그 맛이 굉장히 순수해요. 아, 이 소세지 치고 느끼한 맛이 뭐 거의 없고 아주 순수해요. 예, 그래서 뭐 여기서 먹고 뭐 하나를 사온 것도 같고, 이천십 년에도 이 집을 내가 갔었는데, 에, 그 지금 현재는 그 손자들이 이, 하나, 이 양반 죽었어요. 천구백팔십칠 년에 돌아가셨는데 에, 이 오래 살았더라고. 한 거의 뭐 구십 세 정도까지 살았던 것 같아요. 장수했는데 에, 지금 현재는 에, 손자들이 그 경영을 하고 있고 에, 종업원은 칠십오 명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뭐 우연히 그냥 지나가다가 알게 된 에, 소세지 가게지만은 현재는 이 가게를 제가 두 번 갔다 왔네요. 앞으로도 하코다테를 가게 되면 뭐 또 가겠죠. 예, 하코다테 어시장이 지금 유명하죠. 어시장이 유명한데 하코다테 물가가 굉장히 비싸더라고, 생각보다. 그래서 그 이 집 소세지는 뭐 값은 뭐 그렇게 싸진 않았지만, 예, 그래도 예, 일반적으로 먹을 수 있는 그런 소세지 맛은 아니었습니다. 그러니까 뭐 독일이나 뭐, 뭐 프랑스나 뭐 덴마크나 뭐, 뭐 다 마찬가지인데 그런 동네에 가서 이 소세지나 햄을 먹으면 조금 그 지방기가 기름이 좀 느끼하다 하는 생각이 드는데 이 집 거는 일본화된 소세지여서 전혀 그런 느낌이 들지 않았습니다. 그러니까 이 양반은 그 가스타고 때문에 할 수 없이 일본에 와서 그 살게 됐지만은 에, 일본인의 입맛에 맞는 소세지와 햄을 에, 지금 계속 개발해가지고 이제 파, 팔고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일본 사람은 그 남의 나라 문화를 잘 받아들이는 음, 그런 장점이 있는데 일본 사람의 혀와 코와 이 입맛이 굉장히 까다롭기 때문에 일본화된 거를 좋아하죠. 그래서 성공을 하죠. 그 대표가 산토리에서 나온 히비키라는 위스키죠. 히비키 위스키가 요새 그 서양의 모든, 유럽의 모든 위스키보다도 더 잘 팔리고 있습니다. 예, 그거는 동양 사람에게 딱 맞기 때문에, 예, 서양 위스키를 먹으면 아주 힘이 들잖아요. 예, 그래서 그렇게 예, 외국 서양의 문화를 일본화시키는 데는 일본 사람이 좀 천재적인 것 같아요. 바로 이 소세지도 서양에서는 먹을 수 없는, 서양 사람이 만들었지만 서양에서 먹을 수 없는 일본화된 소세지 맛이었습니다. 예, 그래서 굉장히 그 충분히 reasonable하게, 예, 납득이 되는 그런 맛이었습니다. 자, 오늘은 그 다진이라는 프로틴 음식 얘기를 해달라고 해서 어, 뭐 바로 이 칼 레이몬드의 칼 레이몬의 소세지를 말씀드렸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